극복해야 할 위기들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처음에는 참 의도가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뭐 의도 좋게 지금 잠깐 뛰어나간 아이도 있지 않습니까? 의도가 참 좋았는데 나중에는 보면 그 의도와 다르게 된 것들 중에 성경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고창에서 이 서울 구로동까지 염소를 끌고 양을 껴안고 와서 예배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너무 먼 거리입니다. 약 삼백 킬로미터를 걸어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서 자기가 키운 염소를 껴안고 왔습니다. 그 장면을 예루살렘에 보던 어떤 살고 있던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힘들지 않느냐? 내가 도와줄 테니까 다음에는 우리 집에 키우던 염소를 그냥 하나님께 드리고 그 값어치만큼 조금만 내한테 대가를 줘. 이렇게 시작하였던 것이 있습니다. 실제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알고 있던 사람들이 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그것도 산꼭대기 칠백육십 미터를 걸어 올라왔던 사람들을 보고 그 이야기를 하자 너무 고마웠습니다. 너무 감격스러워서 이제 그러면 내가 그 비용만큼 드릴 테니까 집에서 키우던 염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꼭 그때 줘. 이렇게 이야기하고 명절날 드릴 준비를 그렇게 하였습니다. 참 좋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장면을 보고 옆에 사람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를 더 남기려고 병든 염소도 팔고 병든 양도 파는 못된 인간이 한 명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의도와는 아주 다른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게 위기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보면 교회 학교 다닐 때, 어, 청소년부나 아니면 청년 때 전혀 몰랐던 것을 나중에 알고 있었던 것, 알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위기 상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교회 앞에서 돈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들었습니다. 근데 돈 바꾸는 게 문제야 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앞에서 돈을 바꾸는데 그 돈 바꾸는 것이 문제라고 이걸 해석해주고 가르쳐준 선생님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 돈에 대한 어떤 모양을 선생님이 몰랐고 제 자신도 몰랐고 어느 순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돈을 들고 왔는데 그 돈을 성전 앞에서 바꾼단 말이야 라는 의문을 갖고 선생님에게 질문하고 또 알고 있는 전도사님에게 여쭤봤더니 잘 모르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면서 알게 된 것인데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왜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용되었던 그들에게는 드라크마라는 이, 이 동전은 가장 이렇게 악독한 황제의 얼굴이 거기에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네로 황제. 이런 황제들이 칠 대 박해를 거치면서 엄청나게 못됐고 악한 왕들이, 황제들이 그의 얼굴들에 동전에 새겨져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용납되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그들에게 사용되어진 세겔이라는 돈이 있습니다. 이건 히브리어로 세켈이라는 이렇게 단어를 쓰고 있었는데, 그 세겔은 독수리 문양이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 말씀이 단어로 히브리어로 몇 단어가 이렇게 새겨진 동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야. 이왕이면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 있거나 동물들이 그려져 있는 이 돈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성전 앞에 와서 세켈 혹시 너 갖고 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내가 몇 세겔 있지. 그러면 그 돈 좀 줘. 그럼 내가 갖고 있는 드라크마, 드라크마와 바꿔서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처음 의도는 좋았는데 나중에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마치 이렇게 달러를 환전하듯이 그렇게 하는 일들이 생겼는데, 성전 앞에 그것들이 굉장히 돈이 되니까요. 한 사람 두 사람 생기다가 나중에는 꾼들이 그 전체 성전 앞에 장사진을 치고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을 초래했던 것이 바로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배경적인 내용인 것입니다. 그럼 이 배경을 알고 이 본문 속으로 들어갔을 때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이들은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 외부적인 위기는요, 그들에게는 기회였습니다. 외부적으로 우리에게 보면은 여러 가지 코로나나 여러 어떤 위기, 외부적인 위기가 왔을 때 성도들에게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했을 때 주일날 새벽에 와서 닫혀진 성전문을 붙잡고 울었던 어른들이 계십니다. 그냥 닫혔던 유리문을 붙잡고 펑펑 울다가 하나님, 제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매 주일날 그냥 이 교회에 한 주도 안 빠지고 오려고 저는 작정했는데 코로나란, 코로나라는 이, 이 세균이 저를 교회에 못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면서 울면서 갔고요. 부산에 있던 분들, 광주에 있던 몇몇 교회들은 나를 구속시켜라 그러고 교회 속에 들어가서 혼자서라도 찬송 부르고 말씀을 읽고 예배하고 돌아갔던 어른들이 있습니다. 내 나이가 벌써 팔십이 넘었는데 구속시키고 차라리 죽여도 좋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겠다. 이런 외부적인 위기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장점이 된 것이 있습니다.
온 백성들이 똘똘 뭉치기 시작했고요. 이 위기가, 외부적인 위기가 이집트의 공격이 있고요, 앗수르의 공격이 있고 바벨론의 공격이 있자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을 찾아가서 말씀을 암송하기 시작했고, 어른들에게 들었던 그 쇠마의 말씀들을, 하나님 말씀들을 암기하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시작했던 민족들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것이 외부적인 충격이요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들은 그때부터 찾아오는데 내부적인 위기입니다. 좀 편안해졌고 먹고 살만했고, 쪽방에 일곱 명이 살 때는 그냥 하나님을 이렇게 좋아서 교회 학교가 좋고요, 그냥 교회 가는 것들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렇게 지내는데, 어느 순간 방이 세 칸, 네 칸짜리 아파트도 구입하고 승용차도 구입하니까요, 주일날 그냥 토요일날 이제 차 몰고 나가서 가족들이 다른 곳에서 예배드리고 놀다가 들으면 안 좋겠냐, 그 위기가 생겼다고요. 근데 여기까지 내부적인 위기도 그런대로 뭐 견딜 수 있은, 어, 견딜 만한 일들이 생기겠지만, 더 심각한 것들이 목회자의 타락이었습니다. 월요일날 이렇게 보면은 목회자들이 있지 않아야 될 어떤 장소에서 교인들이 헌금한 그 돈으로 골프치고 그렇게 하는 어떤 모습들을 볼 때 저는 제 양심으로는 용납이 안 되는데, 그냥 그것들이 가능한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내부적인 위협. 세워진 수많은 중직자들이 오십이 주 꼬박 다 저는 주일을 성수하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것이 중직자입니다. 이것이 크리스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가족 모임이니 무슨 모임이니 변경, 변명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그런 어떤 것들이 우리에게는 뭘로 찾아왔느냐? 조롱거리요. 학벌이 약하다고요. 학벌이 부족하다고요. 겨우 고등학교밖에 안 나와서 중학교밖에 안 나와도 그렇게 조롱하는 사람은 이 땅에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가짜니까 조롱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저 목사는 목사인 줄 알았더니 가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조롱받는 거죠. 왜 욕먹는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조롱받는 어떤 이유 중에 하나가 가짜인 것 같으니까요. 중직자들을 세웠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웠는데 그들은 누가 다 떠나도 이 성전을 남아서 지키겠습니다. 그것들이 직분자인데 교만하거나 거만하거나 또 자기들이 생각하는 어떤 욕심에 대한 어떤 돈에 대한 욕심이 너무 강하, 강하다 보니까요, 이 명예욕, 정직하지 못한 그들의 모습들을, 이 모습들이 조롱받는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발견하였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도행전을 생각해 볼 때 아마도 이렇게 어른들은 이 사도행전 구조들을 거의 대부분 다 암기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간략하게 한두 가지를 말씀드려보면 사도행전 이 장에 지난주에 제가 설교로 통하여서 뭘 말씀드렸냐면, 성령이 마가다락방에서 그들이 열심히 기도할 때 임재하였죠. 성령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것들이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보면 시기 질투가 일어난 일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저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약 열여섯 개 나라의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했는데 열여섯 개 나라들이 다 배우지도 못한 나라의 말들을 통역되고 그냥 직해, 직통, 그게 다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배우지 않았던 아프리카 말을 하고요, 저 튀르키예 갑바도기아 말을 하고요, 그리고 또 저 서쪽에 있는 유럽 쪽에 있는 언어를 그들이 사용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놀랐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이 장의 사건이었습니다. 삼 장에 오면 베드로와 한 제자가 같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한 사람이 구걸을 합니다. 다리를 못 씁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난하기 거지였고 옷 한 벌밖에 없는 이 사람들이 줄 것이 없으니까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의 시작부터 끝까지 보면은 난 너에게 줄 것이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라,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자 그 앉은뱅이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 벌떡 일어나 걷습니다. 여러분, 지금 또 그 관광 가서 그 예루살렘 성전 앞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여있는 장면을 보면 한 사람이 갑자기 앉은뱅이인데 일어나 걸었다. 이건 기적 중에 엄청난 기적이거든요. 이건 기적이 상식이 돼야 되는데 왜 우리에게 기적이 상식이 되지 못하는가? 그것은 우리에게 이 위기 상황 속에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한 사람이 벌떡 나 일어나 걷는 것이 사도행전 삼 장 그리고 사 장, 오 장에 오면은 사람들이 막 이 공포와 황제들이 크리스찬들을 잡아서 죽이고 심지어는 칠 대 박해 속에서 크리스찬들을 잡았을 때 그때 황제들이 사람의 가죽을 벗겨서 사람들 앞에서 아주 잔인하게 죽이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왜 그럴까요? 믿지 말라고. 너희들이 가진 신앙을 포기하라고. 황제를 숭배하라고. 황제가 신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리스로 로마 신화와 결부되어 있는 수많은 일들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줄어들어야 되는데요. 청소년부에 위기가 왔는데 아이들이 도망가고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뭉치자, 이렇게 된 거예요. 남성교회에 어려움이 왔는데 오히려 우리가 한 이 고통 속에서 이 성전을 지키자라는 어떤 이야기들이 초대교회 속에서 사도행전 사 장과 오 장을 거쳐가면서 육 장부터 시작되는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게 쉬운 줄 알았습니다. 저 집사님 하나만 쓰러뜨리면 돼. 저 목회자만 하나면 거짓말을 막 만들어내서 소문내고 이러면 금방 쓰러질 거야 라고 했는데 안 쓰러진 거예요. 안 쓰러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숫자뿐만 아니라 그 내면적으로 외형적으로 단단해진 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그때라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살자는 거예요. 그때, at the time입니까? in the time입니까? 영어 시험이 시험인 거 아닙니까요? 이건 그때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을 거쳐온 그때 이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당하고 고통당한 그 상황 속에서 모두 사라질 것이다, 없어질 것이다. 신성교회 교인들은 코로나만 지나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떠날 것이고 사라질 것이다, 불만을 가졌던 그 사람들이 폭발시켜서 문제를 생길 것이다 라고 말했지만 그때 어떻게 됐다고 일 절 보십시오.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주 축약된 이 일 절 속에서 원망 정도 했겠습니까? 회의 때마다 싸웠겠습니까? 왜 우리 헬라파 사람들과 히브리사, 히브리파 사람들인데 우리 쪽의 사람들은 구제금 안 주고 우리 쪽에 있는 사람들 안 도와주느냐? 이 이야기가 싸움거리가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그 마을에서 낳고, 낳아서 자라고 또 그 교회를 계속적으로 섬겼던 아주 오래된 교인입니다. 이 사람들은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표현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헬라파 사람들은 그리스, 갑바도기아, 튀르키예 저 동쪽까지 도망갔다가 여러 가지 어려움 겪고 그 숨어 있다가 다시금 이제 돌아왔습니다. 고향 교회로 돌아와서 들어왔더니 이 사람들이 튀르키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이 사람들은 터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에서 고린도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미가야 지역의 이런 쪽에서 태어났던 사람들은 그리스 말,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교회 안에 모였던 사람들이 히브리어를 어느 정도 알고는 있지만 마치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한국말을 하는데 악센트나 모든 게 다른 거예요. 이 일들이 교회 안에 벌어지자 내부적인 분열들이 있었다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됐습니까? 말투나 배운 것이 문제는 안 되었고요. 돈 문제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꼭 돈 문제가 생깁니다. 아, 내가 찬성 안 했는데 그걸 한단 말이야? 나는 이렇게 어쨌든 그건 하라고 해. 하지만 나는 찬성하고 싶지 않아. 이런 말들, 이런 마음들이 다른 어떤 사회단체나 교회 공동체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핵심적인 단어 하나, 구제.
남 도와주는 일, 이건 교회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건 뭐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명절 때마다 돕고 어려운 어떤 처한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중보기도 해주고, 이건 당연한 일이라고요. 그런데 지금 두 개 파가 나눠져서 왜 우리 쪽을 안 도와주냐, 이렇게 싸우는 꼴을 볼 때 이건 잘못된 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그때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 우리에게 어려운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 가정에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이런 문제가 딱 주어졌을 때 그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방법인가, 그러면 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결정을 내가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을 첫 번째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희생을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희생하기 싫은가요? 그건 사랑이 전혀 없는 겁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나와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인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반드시 희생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그 희생 속에서는 물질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물질은 내가 절대 희생할 수 없어. 그렇다면 사랑 안 하시는 겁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조롱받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불편한 겁니다. 불편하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변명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나오고 어려움을 겪고요. 히브리파가 되든지 헬라파가 되든지 한쪽 편을 들고 그 속에서 문제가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참 이렇게 보면 아, 맑고 참 좋은 이 청소년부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팔십이, 구십이 넘으신 우리 어르신들까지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 나에게 기적을 주어서 방언을 하게끔 하고 그때 기적을 주어서 나의 질병을 치료했던 그 하나님, 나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회복시켜 주었던 그 하나님을 평생 동안 기억하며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때를 기억하라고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있다면요, 이 분열의, 분열 때 이런 위기 상황도 굉장히 고민스러운 일들이 생길 때 해결 방법을 이 말씀으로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왜 이런 어떤 고민스러운 일들이 생기는가, 이런 어떤 분열과 다툼이 생기는가, 성경을 천천히 가만히 읽어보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저도 명절이 되거나 아니면 세미나를 가거나 그럴 때 앞에서 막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듣지 않고요, 제가 가진 지식이나 제 스피치나 말투나 이걸로 평가를 합니다. 그때부터 마음이 병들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병들면 그때부터 분열이 일어납니다. 분열이 일어나면 그 다음 시험거리가 옵니다. 만약에 제가 그냥 집사였으면 저러지 않았을 텐데 뭔가 조금 배웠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이러니까 교만이 자리 잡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겨낼 방법이 없는 분열로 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해가 부족하면 분열이 일어난다. 부서 속에서 이런 결정 저런 결정할 때 이해가 똑같이 되어지면, 아, 이해가 되어지는 그 몸들은 다 같이 헌신하려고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았을 때는 분열된 마음으로 드러나기도 하고요. 욕심이 있으면 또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여러 친구들 관계 속에서도 영적으로 재무장되지 않으면 분열의 사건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뭐 젊은 권사님이 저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영적 전쟁이라는데 그럼 영적 전쟁 아닌 건 없거든요, 사실은. 뭐 이건 영적 전쟁이고 이건 영적 전쟁 아니고 내 마음에 안 들게 하는 것은 다 영적 전쟁이고 내 마음에 드는 것은 천사가 돕는 일. 아, 아닙니다. 모든 것들이 다 영적 전쟁일 수 있고요. 그런데 그 영적 전쟁 속에서 우리는 상대를 향하여서 마귀처럼 바라보는 것들이 우리가 병든 마음이 될 가능성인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분명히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이 결정하였던 사건을 보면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이들은 뭐라고 이 절에 말씀하시는지, 예, 조시는 분들이 굉장히 명절날 뭐, 뭐 좀 늦은 시간까지 아주 잘 쉬었나 봅니다. 이 절 한번 같이 읽어주실래요? 시작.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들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정말 옳은 말인 것 같거든요. 근데 마땅하지 않았냐 이렇게 들고 나오면서 뭐라고 결정하느냐면, 그러면 우리 굳이 하지 맙시다. 이렇게 이렇게 복잡한데 앞으로 우리는 선교하지 맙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지금 건축에 대한 문제를 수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수리하지 않으면 되잖아요. 그렇게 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지만 마귀의 시험대로 넘어가는 스타일을 첫 번째 말씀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러면 이제 너 앞으로 공부하지 마. 그거 먹기 싫다고, 자 앞으로 우리 집에서는 파가 들어간 음식은 없어. 이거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게 음식이 돼? 저는 그렇게 들은데 너무 화가 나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맛을 내려고 파를 집어넣는데 파를 다 건져내는 예쁜 애를 보면서 화가 나니까, 자 이제부터 우리 집에서는 파 없다.
그래도 바울파도 있고 아, 뭐 이렇게 뭐 여러 파가 있을 때 시몬파도 있고 한데 파 좀 넣지. 그냥 뭐 말을 할 수 없어서 그냥 듣고 있었는데요. 극단적인 이런 앞으로 우리는 구제가 없어. 이건 틀린 방법이에요. 두 번째 뭐랬냐면 책임 안 지려고 하는 것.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때 당시에 한두 가지 경험한 거 아니거든요. 죽은 자도 살리는 경험했고요. 병자를 낫게 하는 경험도 했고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질 때 그들은 도망가였다가 이건 잘못된 거야 라는 그의 어떤 회개하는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던 경험도 했습니다. 근데 책임을 따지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생깁니다. 이건 분열입니다. 내가 저 사람의 리더자의 마음을 같이 담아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닮아야 됩니다. 내가 저렇게 보면은 한 목사님이 우리 교구 목사님, 우리 선교 목장에 담당한 목사님이 이걸 하자 그러면 그 마음으로 같이 가야 되는 것이지, 책임을 누가 질 것인가 따지기 시작하면 분열이 일어나갑니다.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하자 했잖아. 이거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당신이 고집 피워가 애 거기 보면은 인문계 계열인데 제 자연계 계열로 보냈잖아. 이거 책임 따져서요. 얻어지는 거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문제를 이겨낼 방법을 뭐라고 말씀하시냐? 교만을 내려놓고 이해 부족을 우리가 내가 잘못 이해를 해서 저 아이가 저, 그, 그걸 싫어하는지 몰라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바른 어떤 선택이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재무장하자고, 내가 축복기도 할 테니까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고 이 해결 방법을 찾았는데 적극적인 해결 방법이 하나님 방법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짐을 내가 같이 지겠다라는 마음속에 문제 해결 방법을 얻게 해주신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요, 이 말씀들을 쭉 볼 때 위기 극복은 균형 잡았을 때 일어납니다. 자, 조금 전에 예를 들었는데 우리 집에는 앞으로 파 없어. 자, 이게 균형 잡힌 겁니까? 영적으로 재무장하는 사람들이 교회 속에서 발견한 것들이 뭘 우리가 기둥으로 삼느냐면 믿음의 기둥입니다. 그 믿음의 기둥은 어디에서 나타난가? 성경에 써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이 아닌데 누군가의 고집이 센 사람이 엄마의 고집에 따라 아빠의 고집에 따라, 아니 요즘은 이제 네 살 다섯 살 먹은 아이가요, 이번에 명절에 이 경복궁 앞에서도 도로에 누워있는 아이를 봤고요, 한복 입고요, 그 사거리 복판에 누워있는 아이도 봤어요. 근데 애, 엄마가 안절부절 못하고 신호 바뀌었는데 이미 애는 지금 누워서 사, 사지를 다 떨면서 그걸 끝까지 내, 뭐 그걸 사달라고 막 그러는데 주먹을 부르고 있군 뭐 이러고 지나왔는데요. 근데 거기에 따라갈 겁니까?
분열을 이겨낼 수 있는 위기 극복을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의 기둥입니다. 믿음대로 결정하셔야 되고요. 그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모르니까요, 자꾸만 우리의 감정의 기복에 따라 결정하니까 또 헤매기 시작하고 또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육 절과 칠 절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도들 앞에 세우니 누구를 세웠냐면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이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왜 세웠냐면 그들을 향하여서 축복 기도를 해주면서 이 기도로 통하여서 우리는 당신을 도울 테니까 당신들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멋지게 이 일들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랬더니 이들은 복종하기를 작정했습니다. 복종은요, 순종하고 다릅니다. 내 의지와 내 생각 배운 것과 달라도 그냥 따라 살겠다, 이게 복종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복종을 원하시는데요, 자꾸만 순종 순종을 하는데 제 마음속에는 흡족치 않아요. 제 스스로에게도 묻습니다. 분열이 일어나고 위기 상황이 왜 오는가? 그냥 이해가 되면 따라 하려고 그러고요. 조금 이렇게 힘이 되면, 시간이 되면 새벽에도 나와 기도하겠다고요. 한 번도 시간 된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여유롭게 빨간 날씨가, 날짜가 되고요, 공휴일이 되면 새벽에 하루 나올 수 있잖아요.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언제 기도할 거예요? 이 기도에, 기도가 없는 위기 상태 속에 믿음의 기둥을 세우라고 그렇게 말씀했는데, 적당히 그냥 살아가는 것은 계속적으로 나 스스로 위기를 부르는 거예요. 적당히 공부해서 길이 열릴 줄 압니까? 한번 작정하였으면 악기를 배우든지 스포츠를 하든지 공부를 하더라도 적당이라는 어떤 이 마귀의 술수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기도를 하기로 작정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를 악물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삼으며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적당하게 일 년에 한두 번 기도하고 기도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은 가르쳤습니다. 이 사도들이 그들 앞에 이들을 세운 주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그래서 그 위기를 넘어가려고 이 일곱 집사를 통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두 번째는 팔 절이에요. 아, 칠 절이요. 칠 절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순종 아니고 복종이죠. 그리고 뭘 많아졌다고요? 말씀에 순종하여서, 말씀에 따라서 이들은 왕성하여졌습니다. 우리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울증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우울하면 우울한 그 감정으로는 직장생활 안 돼요. 가정생활 안 돼요. 우울한 그 감정으로는 마귀에게 짓눌린 어떤 그 감정 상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울한 그 감정으로는 청소년부 아이들 비전이 구체화된다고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마음이 밝아질 수 있는 은혜를 우리는 사모해야 되는데 극복해야 될 이 위기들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왜 질질 끌려다니고 적당히 적당히 그렇게 왔는데 세워진 이 일곱 집사들처럼 하나님의 사람들답게 기도로 무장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말씀으로 새롭게 세워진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이제 밝게 살아갑시다. 어둡고 침침하고 안 된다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악기를 배워봤더니 운동을 해봤더니 그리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능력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이렇게 행복하다, 이 말씀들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사랑스러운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